저의 그런 일상들을 좀 담아와 봤어요. 사실 저는 되게 사실 바쁘게 지내고 있긴 했었거든요. 뭐 프로모션 인터뷰도 하고 화보 촬영도 하고 뭐 이래저래 바빴는데 Glassy 만나기 위해서 팬미팅, 팬콘서트 준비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앨범 준비도 열심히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같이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코너를 좀 준비해봤고, 에피소드 0.25에서만 보실 수 있는 피드를 몇 개 제가 가져와 봤어요. 자, 화면 보여주세요. <laughs> 좀 눈에 띄는 애가 좀 있죠? 가운데서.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피드부터 좀 봐볼게요. 이 사진 처음 보시겠죠? 네. 이 사진이 뭐냐면, 이거 설명하는 것도 웃겨가지고 좀 당황스럽네. <laughs> 나도 민망하네. 이 사진이 뭐냐면요, 제가 월미도에 얼마 전에 놀러 갔다 왔었어요. 월미도에 누구랑 갔었냐면 예나 언니랑 <laughs> 여기 지금이가 한 명 있으신 것 같은데 뭐야. 근데 예나 언니랑 이제 월미도에 놀러 갔었는데 거기서 이제 찍은 사진이에요. 왜냐면 월미도 저희가 갔을 때 좀 무서운 학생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좀 조용히 조심히 다니자라고 해서 둘이 꼭 손 붙잡고 조용히 막 다니는데 어떤 학생들이 저희한테 야, 쟤네 딱 봐도 중딩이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제가 딱 저러고 있었고 예나 언니도 이제 저거 똑같은데 약간 뽀로로 모자 같은 거 쓰고 파란 색깔 막 패딩 같은 거 막 입고 야, 조개구이 먹으러 가자 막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저희가 막 이렇게 막 조개구이 맛있겠다 하면서 막 팔짱 끼고 지나가니까 어떤 학생들이 저희한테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딱 봐도 중딩이라고. 그래서 아, 진짜 그래 보이나 싶어서 찍었던 <laughs> 사진인데 진짜 좀 그래 보이네요. 지금 여기서 다시 보니까 좀 그래 보이는 것 같고, 그때 너무 예나 언니랑 좋은 추억 많이 쌓고, 그리고 드디어 먹었다, 조개구이. 내가 샀다. 샀다. 아무튼 그걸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주고 싶어서 <laughs> 2025년에 이런 일이 있었다 하고 공유해주고 싶어서 첫 번째 피드로 가지고 온 사진이고요. 다음 피드 넘어가 볼게요. 이 사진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인스타에 올렸나? 이 사진 아마 버블로 보내줬던가? 버블로 보내줬었죠. 네. 맞아요. 버블에 있었던, 버블로 보내줬던 사진이고, 이때는 이제 오징어 게임 인터뷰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밖에 눈이 오더라고요. 너무 예뻐가지고 내려가지고 찍은 사진인데, 잘 나온 것 같아서 한번 넣어봤어요. 그리고 외관 회사 식구 언니들이 이 사진을 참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언니들의 개인적인 사심이 들어간 사진이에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이 사진은 이제 제 인스타그램에서 볼 수 있는 사진이죠. 이때 제가 한창 율구, 근데 사꾸 이런 거에 빠져 있어가지고 막 사진 꾸미고 막 이렇게 낙서하고 놀고 이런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한창 이거 빠져 있었을 때 찍었던 사진인데 또 이런 감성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사진도 넣어봤고, 그리고 이때 제가 일본에 다녀왔을 텐데요. 이것도 버블에 보냈던 것 같은데 혹시 기억나세요? 네. 맞아요. 일본에 그때 제 여동생이랑 두 명에서 한 3박 4일 정도 일본에서 좀 놀다가 왔었는데 올 초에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네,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넣어봤고요. 제가 사실 별로 한 게 없어서 이렇게 긁어 모아야 올 초에 뭐 했는지를 보여드릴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에 있는 사진이지만 제가 좀 긁어 모아봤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너무 귀엽죠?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 집 고양이 요나 사진인데요. 2025년에 0.25라고 했을 때 제가 부산에 가 있을 때 사진을 안 넣으면 그건 거짓말인 것 같아서 부산에 있는 사진을 좀 찾아보다가 발견한 고양이 사진인데요. 그냥 요나 귀청소하는 사진입니다. <laughs> 근데 이 사진이 살짝 2% 아쉬운데요. 왜냐면 원래 저희 집 요나가 귀청소를 하면 눈물을 흘려요. 그러니까 눈물을 정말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그게 너무 귀여워서 찍은 건데 이 눈물이 안 잡혔어. 그 눈물까지 잡혔으면 100점짜리 사진인데 그게 안 잡혀서 좀 아쉽고, 네, 아무튼 그런 사진입니다. 고양이 귀청소하는 일상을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넣어봤어요. 그리고 귀여운 사진 보면 다 같이 행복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기분 좋아지라고 귀여운 사진 좀 넣어봤어요. 다음 사진 보여드릴게요. <laughs> 근데 이 사진 처음 보여드리는 거 아니에요? 이 사진은? 그쵸? 이거 버블에 제가 보여드렸었던가요?
버블.
뭐야, 아무도 기억 못해? 기억 못해?
근데 안 보여줬던 것 같기도 해서 그래서 이 사진 넣어봤는데 이 사진을 왜 굳이 이 사진으로 넣었냐면 사실 팩한 사진 많은데 굳이 이 사진으로 넣은 이유는 이 영희 디테일이 살아있더라고요. 되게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이 사진으로 좀 넣었고 여기도 사실 부산이에요. 부산에 이제 부산 집에서 동생이 찍어줘서 만들어진 사진인데 이 사진도 보면 이때 생각도 나고 좋은 추억들이 떠올라서 사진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영희 팩한 사진을 Glassy들이 되게 좋아해준다고 저는 느꼈어서 아닌가? <laughs> 좋아해주는 거 맞죠? 그래서 이제 넣어본 사진이라서 당황하지 마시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 피드 보여주세요. 확실히 반응이 좋네. 방금 그 전 사진과는 다르네. 이때가 이제 팬 콘서트 그 포스터 찍을 때였던 것 같은데요. 어때요? 마음에 좀 드시나요? <laughs> 네, 저도 이 사진이 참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저 뒤에 지금 햇빛이 뭔가 날개처럼 이렇게 딱 들어와 있는 거예요. 때마침 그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여기 한번 서보실래요? 해서 앉아서 찍었던 건데 되게 느낌 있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사진이고 또 팬콘서트 준비하면서 찍은 사진이었다 보니까 내가 팬콘서트를 하다니 되게 두근두근한 그런 마음으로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설렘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서 이 사진을 넣어봤습니다. 예, 다음 피드 보여주세요. 와, 이건 진짜 처음 본 사진이다. 이 사진은 얘기를 해?
OST.
알겠어요. 이 사진은 제가 너무나 애정하는 곡 개와 고양이의 시간 녹음하는 데 찍은 사진이에요. 이제 슬슬 녹음도 하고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사진을 보여드리면 또 Glassy가 또 녹음실에 있는 사진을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죠?
네.
내가 또 어떻게 또 잘 알고 또 이제 녹음하는 날에 또 바로 찍었는데 이 사진도 어쨌건 0.25 이 프로그램 안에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찍어뒀던 사진입니다. 마음에 들어하니까 좀 좋네요. 근데 뒤에 사진도 마음에 들어할 것 같아. 뒤에 사진도 보여주세요.
<laughs> 이건 이제 팬콘서트 합주하는 날에 찍은 사진인데요. 영상 뜬 거 보셔서 아는 분도 많으실 텐데 이제 저 모자가 또 굿즈 모자잖아요.
네.
그리고 제가 착용한 저 안경은 저 너무 예쁘죠? 저건 마르디 안경이거든요. <laughs> 그렇게 하고 이제 합주를 했었는데 저희 웨이크원 웅니들이 찍어주신 사진이에요. 합주하는 제 모습을. 이때 떴던 영상을 Glassy들이 되게 좋아해 주는 것 같아서 저도 되게 반응 확인하면서 행복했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다 같이 팬콘서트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날 찍었던 사진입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제가 오는 길에 반응을 좀 봤는데 되게 setlist 궁금해들 하시던데. 근데 이제 뒤에 있는 무대들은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할 그런 무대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표정이 살짝 어둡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라는 약간의 근심 걱정 때문에 조금 어두운 상태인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Glassy 만나고 무대 위에서 이렇게 이야기해보니까 연습한 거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마지막 피드 보여주세요. 네.
와!
이게 뭘까?
러브쉿.
아하, 이게 뭘까요?
러브쉿. 아닌데?
아, 뭐야?
챌린지.
누가 맞춘 것 같은데? 이게 무슨 포즈일까요? 이게 마지막 사진이에요. 이게 이제 팬콘서트 안무 연습 중에 찍은 사진인데요. 제가 어떤 곡을 연습했을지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
그쵸, 궁금하시죠? <laughs> 말하지 마. 지금 어차피 나중에 다 알게 될 텐데. <laughs> 그럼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가볼까요? 놀라지 마요.
아!
Whip, whip, flash. Whip, whip, flash. Whip, whip, flash. Whip, whip, flash.
You're gonna feel this every day. This that pretty girl
너무 멋있다.
와, 파노라마 미쳤네. 아.
아, 파노라마.
와!
운동해야 되네.
아, 진짜 반응이 역대급인데요? 아, 솔직히 나는 파노라마 할 때 반응이 정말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부러 이렇게 넣었는데 이렇게까지일 줄은 몰랐어. 진짜 솔직하게. 뿌듯한데요? 아니, 함성이 제일 큰 것 같아. 자, <laughs> 여러분 커버 댄스 무대는 좀 어떠셨나요? 저도 이거 연습한다고 웅이들이랑 아주 열심히 <laughs> 연습실에서 맨날 연습하고, 원래 후보 중에 한 곡 있었던 거 얘기하면 사이렌도 있었거든요. 근데 하루 안무 레슨 받았는데 안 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해서 하면 출 수는 있겠지만 아무리 해도 그 멋진 힙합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제 몸에. 그래서 1회차 레슨 받은 거라도 좀 보여드릴까요? 따, 따, 아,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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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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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지. 빨리 못해요. 느리게 배울 때 곡을 바꿔서 <laughs> 빨리 못합니다. 아무튼 이 커버곡을 선정한 기준은 Glassy 여러분들이 설문으로 앞서 보내주셨던 그 설문조사를 통해서 이제 좀 곡을 추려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그 설문 중에 아, 이 곡은 내가 진짜 연습해서 <laughs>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자신 있는 그런 곡으로 좀 추려봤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같은 경우는 제일 득표가 많았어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파노라마를 너무 원하셔서 그래서 이 곡으로 제가 좀 넣어본 거랍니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막 섹시 댄스 이런 것도 많더라고요. <laughs> 그런 것도 많고 남자 아이돌 분들 곡도 진짜 많았어요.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아, 내가 평소에는 못 보여드렸던 색다른 모습을 좀 보고 싶으신가 보다 하고 이제 좀 생각을 했어요. <laughs> 생각만 했어요. 근데 어떤 거 보내주셨는지 같이 좀 보고 싶어서 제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한번 봅시다. 또 다른 게 뭐가 있었는지. 아, 맞아. 예쁜 나이 25살. 이것도 되게 많았어요. 이거 약간 이런 거 아니에요? 예쁜 나이 25살 이런 거지. 그리고 태연 선배님 Weekend. 저분이야. 누군지 모르겠지만 저분이 보낸 거네. 태연 선배님 Weekend도 있었고요. 그리고 보이넥스트도어님들 그 못 같아. 근데 이거 저 그 챌린지 한 거 있잖아요. 모르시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이것도 챌린지를 한번 했어가지고 아마 그거 보면은 될 것 같고, 하늘의 리듬도 My Cat. 아, 근데 사실 저 My Cat challenge 너무 멋있어서 한번 해볼까 싶었는데 너무 어려워서 못했어요, 이번에. 다음에 언젠가 기회가 되면 꼭 연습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폭주기니 챌린지랑 마른 강지 챌린지. 나 이건 잘 몰라. <laughs> 아무튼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더라고요. 이번에 Glassy들이 뭘 원하는지 제가 이번에 확실히 알았으니까 참고해서 다음 콘서트나 팬미팅 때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커버 댄스에 이어서 또 다른 무대를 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번에 라이브 하면서 새롭게 안무를 만든 곡도 연습 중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기억나시나요?
네.
혹시 무슨 곡인지 예상하신 분들 좀 계세요?
롤러코스터.
어? 어떻게 알아? 보여드릴게요.